이슈토크입니다. 4차 산업혁명 시대에 들어서며 빅데이터의 중요성이 커짐에 따라 통계청의 빅데이터 플랫폼 역시 활용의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코로나19 사태 장기화로 그에 따른 대응책 마련이 필요한 만큼 이번 사태가 부산 지역에 미친 영향을 통계 결과를 통해 살펴보고 통계를 기반으로 한 정책 수립의 중요성, 또 동남지방통계청의 향후 계획에 대한 이야기도 이 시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홍병석 동남지방통계청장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동남지방통계청 청장 홍병석입니다. 이렇게 시청자분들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동남지방통계청이 최근 연산동에서 벗어나서 거제동 나라키움 부산 통합청사로 이전을 했습니다.
예.
아무래도 근무 환경이나 여러 가지 부분이 좀 많이 좋아졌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 그렇습니다.
청사 이전 후에는 어떤 변화가 있습니까?
이전 청사에서는 사무공간 협소해서 두 개의 부서가 임차로 운용을 했었는데, 새 통합청사에서는 모든 부서가 한 지붕에서, 한 공간에서, 그리고 더 쾌적한 공간에서 이렇게 함께 일할 수 있게 돼서 기쁘게 생각합니다.
네네. 네.
통계 데이터 센터를 통합청사에 이전을 하고, 그다음에 그 통계 교육장을 새로 추가로 신설을 해서 공공기관이나 기업, 그다음에 민간기관, 그다음에 학생들이 그 통계 데이터 활용을 할 수 있게 되었고, 추가로 필요한 통계교육을 이렇게 통계 교육장에서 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네. 아, 교육장이 새로 생기면서 교육에 대한 부분도 좀 확대가 됐군요.
그렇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동남지방통계청 같은 경우는 일단 이름에 있어서 통계 업무를 담당한다는 거는 많은 분들이 아실 것 같은데 구체적으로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어떤 업무를 담당하는지에 대해서도 자세하게 설명해 주시죠.
네. 동남지방통계청은 관할 지역인 부산, 울산, 경남 지역의 사업체 그리고 가구를 대상으로 해서 광업 제조업 동향조사, 경제활동 인구조사, 그리고 농림업조사 등을 수행하면서 가구수, 인구수, 실업률, 소비자 물가 등과 같은 국가의 기본 통계를 작성을 하고 제공하는 그런 기관이 되겠습니다.
네, 그렇군요. 그러니까 우리 실생활과 뗄래야 뗄 수 없는 그런 부분들을 조사하고 통계로 내는 그런 역할을 한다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코로나 사태가 이제 발발하고 많은 분들이 좀 어려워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일단 고용 동향부터가 좀 걱정이 되는데 코로나 사태 전후인 2월과 4월의 동향을 비교했을 때 어땠는지.
네.
네.
코로나19 이전인 2월에 부산 취업자 수는 165만 1천 명에서 4월에는 160만 1천 명으로 5만 명이 감소했고요.
네.
일시휴직자는 2월 2만 6천 명에서 4월 11만 명으로 8만 4천 명이 증가했으며, 실업률도 2월 4.4%에서 5.0%로 0.7%포인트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렇군요.
그리고 생활 속 거리두기로 전환된 5월에는 취업자 수가 전월인 4월에 비하여 다소 증가한 1만 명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4월에 비해서는 어쨌든 5월이 증가를 했군요.
생활 속 거리두기로 인해서 다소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인해서. 네, 또 이렇게 수치로 직접적으로 들으니까 정말 또 많은 어려움이 발생을 했구나라는 걸 체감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또 이 시민들이 경기를 쉽게 체감할 수 있는 부분이 소비자 물가 분석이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네, 이 부분에 대해서도 좀 짚어보겠습니다. 코로나19가 지역 경제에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도 좀 자세히 짚어주시죠.
예, 5월 부산의 소비자 물가는 지난해 같은 달보다 0.4%가 하락해서 2개월째 마이너스 물가를 기록했고요.
네.
그다음에 3개월째 3월부터는 석 달째 하락세를 계속 이어오고 있습니다. 지난달 소비자 물가 하락의 가장 큰 원인은 국제유가 하락에 따라서 석유류 가격이 급격하게 급등하였고, 또한 고교의 무상교육 등으로 인해서 공공서비스 가격이 하락한 데 기인한 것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네, 그렇군요. 마이너스 물가가 계속 코로나 이후 지속이 됐다라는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아무래도 부산 지역 산업활동도 크게 위축됐다 이런 이야기들도 많이 나오고 있는데 실제로 코로나19 사태가 산업활동에 어떤 영향을 미쳤나요?
네, 많은 영향을 미쳤는데요. 코로나19 영향으로 4월에 부산 지역 산업활동이 크게 위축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네네.
수치상을 보면은 우리 통계청이 5월 29일에 발표한 산업활동 동향을 살펴보면은 4월에 부산 지역 광공업 생산과 출하는 지난해 같은 달과 비교해서 8.5% 그리고 8.2% 각각 감소하였고, 반대로 재고는 21.5%가 증가하였습니다.
네.
업종별로 살펴보면 같은 기간 자동차 생산은 16.4% 감소를 했고, 전자부품, 컴퓨터, 영상음향통신은 각각 9.5%와 15.9%에서 증가를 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통계조사 같은 경우에는 온라인과 전화를 통해서 보통 이루어지지만 실제 현장에서 대면을 통해서도 이루어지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근데 코로나 사태 이후에 아무래도 접촉을 할 수 없게 되고 거리두기가 생기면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좀 어려움이 있었을 것 같은데 실제로는 어땠습니까?
그렇습니다. 주로 통계청에서 하는 조사는 이제 직접 가구나 사업체를 방문해서 면접 조사를 하게 되는데, 최근에는 1인 가구가 지속적으로 증가를 하고 있고, 그다음에 개인 정보 보호 의식이 상당히 강화되면서 시민들의 의한 어떤 통계조사 환경이 계속 열악해지고 있습니다.
네네. 네.
이런 상황에서 코로나19로 인한 확진 환자가 증가하고 시민들의 불안감이 가중되면서 대상체 응답 거부가 심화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네.
그렇지만 우리 통계청에서는 즉시 비상 대응반을 구성을 해서 현장 조사 이런 제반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한 적절한 조치를 취하고 있습니다.
네.
반드시 마스크를 착용해서 방문하고 조사 거부 및 응답 불응 등 조사가 곤란한 경우에는 면접을 최소화하고 통신 매체 등 전자조사 등을 활용한 비대면 조사로 전환해서 조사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네. 네네.
아울러서 조사 거부 등에 대한 그런 유연하게 대처하는 방법을 찾아내고 사후에 이런 내용들을 추가적으로 보완해서 조사의 정확성을 높이는 작업도 아울러서 추진하고 있습니다.
네, 여러 가지를 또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전자조사 같은 경우에는 그렇다면은 좀 참여율이 높은지 그것도 궁금하거든요.
전자조사는 최근에 통신 매체가 발달이 되고 시민들 의식이 이렇게 향상이 되면서 점차적으로 이렇게 증가하고 있는 그런 추세에 있습니다.
예, 예. 그러면 조사 거부했을 때 대응 방안을 아까 또 발굴하고 또 해나가고 있다라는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 부분이 사실 가장 궁금하거든요. 거부를 했을 때 조사를 안 하겠다, 나는 답변하지 않겠다라고 의지를 표명을 했을 때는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나요?
안 하는 가구는 물론 이제 직접적으로 대처할 수 있는 방법은 쉽지는 않지만은 이제 표본이 있기 때문에 표본을 대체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 테고, 좀 장기적으로는 행정조사로 활용할 수 있는 방안이 있겠습니다.
예, 예. 아하. 네, 네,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이 법안을 발의하거나 또 중요한 정책 등을 발표할 때 이 통계 자료를 근거로 제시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렇습니다.
청장님께서는 이 통계 결과값을 이런 부분에 활용하는 거에 대해서, 이런 의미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고 계신지도 궁금하거든요.
예, 통계 기반 정책 결정이란 일반적으로 이제 검증되지 않은 이데올로기 또는 편견, 그리고 정책 결정자의 본인의 주관에 기반한 그런 정책 결정과는 대비되는 그런 개념으로 과학적 통계에 기반한 정책 결정을 의미합니다. 정책 결정 과정에서 과학적 통계가 활용이 되면은 정부 정책의 정당성이나 책임성을 구현할 수 있게 되는데요. 또한 예산 낭비 등 비효율성을 개선을 하고 정책 결정의 합리성을 제고하는 등 정책 실패를 최소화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네, 그렇군요. 그렇다면은 기초단체와 사실 통계 발굴하는 논의를 참 많이 할 것으로 생각이 되는데 어떤 부분에 대한 논의를 좀 주로 하는지도 궁금하거든요.
주로 이제 기초단체에서 필요로 하는 통계가 이제 있을 텐데 어떤 통계가 필요로 하고 어떤 부분에서 문제가 있는지 이런 내용을 이제 컨설팅을 해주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네네. 그러니까 기초단체가 직접적으로 원하는 부분이랑 필요한 부분을 일단 논의를 통해서 알아내는군요.
그렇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럼 이런 통계가 실질적으로 왜 중요한지 많은 분들이 알고는 계시겠지만 직접적으로 또 소개를 해주시고 설명을 해주시는 부분은 다른 부분이 있을 것 같습니다. 통계는 왜 중요하다고 볼 수 있을까요?
통계는 일반적으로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필요한 통계들이 많이 있을 텐데요.
네네.
우선 직접적으로 필요한 것들이 아마 평균이나 이런 다양한 통계였을 텐데, 우리 정책을 하면서 필요한 통계들은 아마도 중요한 정책을 추진할 때 그게 관련되어 있는 어떤 자료들이 필요할 테고, 그 자료들이 바로 통계에 기반된 자료들이야만이 정확한 객관적인 신뢰성을 제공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네네. 네. 네, 알겠습니다. 또 궁금한 부분이 통계청에서는 지역 통계 분석 활용 경진대회 이런 부분도 개최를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지역사회도 필요한 여러 가지 인구 문제나 환경 문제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국민들의 의견을 듣고 또 활용 방안을 또 경진대회를 통해서 알아가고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되는데 실제로 많이 참여는 합니까?
초창기에는 참여율이 좀 저조했지만은 여러 가지 홍보를 통해서 차츰차츰 이렇게 좀 국민들이나 시민들이 많이 알게 되는 것 같고, 거기에 따라서 참여율도 조금씩 올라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네. 네네. 그러니까 많은 국민들이 점차 점차 참여도 늘려나가고 의견도 많이 내고 있다라는 말씀을 해주셨는데 실제로 여기서 어쨌든 국민들의 아이디어나 자료나 활용 같은 게 나올 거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이게 실제로도 또 활용되는 사례가 있는지 어떻게 이용이 되는지.
그렇습니다. 실제로도 그 아이디어를 기반으로 해서 통계를 개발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지자체의 어떤 의견이나 필요로 한 통계하고 결합을 해서 그 아이디어를 접목을 한 그런 통계들이 개발이 되고 있습니다.
네, 실제로 많은 분들이 또 참여율도 올라가고 있고 활용되는 사례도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계속해서 쭉 이어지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렇습니다.
정책 수립뿐만 아니라 또 지역 현안을 파악하고 이런저런 대책을 마련하는데 말씀하신 것처럼 통계 자료가 큰 의미가 있을 것 같고요. 예, 그렇다면 통계청에서 심층 기획보도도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좀 어떤 이슈와 관련해서 통계가 필요하다고 생각하시는지도 궁금하거든요.
주로 동남청에서는 이제 사회적 이슈나 지역 주민이 관심도가 높은 그런 주제를 선정을 해서 지역민의 삶의 질을 향상시킬 수 있는 그런 통계를 발굴하기 위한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네네. 네.
그러니까 상반기에는 부산, 울산, 경남 지역민의 생활 실태와 인식, 그리고 동남권 아동 청소년 잘 보호되고 있나, 그리고 부울경 혼인 어떻게 변했나라는 주제로 기획보도 자료를 발표를 했고요.
네.
하반기에도 상쾌한 공기가 마시고 싶어, 그리고 우리 옆집에 노인이 산다 등의 이러한 주제로 지역 정책에 필요한 통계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네. 또 통계청에서 지역 맞춤형 통계 컨설팅 사업도 진행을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지자체 여러 지역 정책 수립에 필요한 이런 지원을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사업의 목표가 구체적으로 무엇인지 또 부산에서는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지도 소개를 해주시죠.
네. 지역 통계 컨설팅 사업의 목표는 지방자치단체의 통계 인식을 제고를 하고 통계 기반한 정책을 추진할 수 있도록 지원함으로써 궁극적으로는 지역 주민의 삶이 개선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네. 네.
그리고 2013년 남해군을 시작으로 해서 지금까지 경상남도 11개 시군 그다음에 울산광역시의 울주군, 그리고 부산광역시를 대상으로 컨설팅을 추진하였고요. 특히 부산시의 해운 항만 분야의 컨설팅을 통해서 크루즈 통계를 새롭게 개발을 하고 이 관련된 정책을 추진함으로써 부산 해양 관광 분야에 큰 그런 성과를 도출한 적도 있습니다.
네.
부산광역시 북구청을 대상으로 해서 지역통계 컨설팅을 진행을 하고 있고, 사전 설명회를 시작으로 기관 인터뷰를 이미 완료를 했고요.
네.
현재 간부 인터뷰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네.
그리고 자료 수집이 완료되면은 심도 깊은 자료 분석과 전문가 회의를 거쳐서 기관의 통계에 기반한 그런 발전 방안을 제시할 예정입니다.
네. 아까 통계청 분석 활용 경진대회 이야기 질문도 제가 살짝 드려봤는데 이렇게 기업이나 시민들의 통계 활용도 좀 앞으로 계속 많이 이용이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기 위해서는 소통 같은 게 좀 중요할 것이라는 생각이 드는데 시민이나 또 기업과의 소통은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습니까?
그렇습니다. 저희가 뭐 다양한 이렇게 소통 방법을 뭐 찾고 또 홍보를 하고 있습니다만은 주로 이제 국민 생각함이라든지 어떤 언론 매체를 통해서 국민들의 의견을 구하기도 하고 있고요.
네네. 네.
또 오프라인으로 통계청에 직접 방문을 해서 어떤 통계가 필요하다, 또는 지역 통계 그 네트워크를 구축을 해서 전문가나 다른 어떤 그 대변인을 통해서 통계에 관한 어떤 의견을 제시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네. 네. 이런 뜨기는 아이디어라든지 아, 이런 통계도 필요하겠다라는 생각이 또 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실제로 이런 사례도 있을까요?
굉장히 그 중요한 질문이신데요.
네네.
저희가 국민 공감 자문단뿐만 아니고 다양한 어떤 그 학생들, 기자들 이런 그 단체를 구성을 해서 또 의견을 구하기도 하고요.
네네.
또 자체 또 기자단이 있어서 그 기자단을 통한 홍보를 통해서 국민들로부터 어떤 의견을 수렴한 다음에 그런 중요한 내용들, 그런 이슈화된 그런 안건들을 통계 개발하는 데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네네. 네. 이런 기자단이 어쨌든 매개 역할을 하니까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겠군요.
그렇습니다. 예.
앞으로 이분들의 또 역량도 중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실제로 교육도 그럼 이루어지겠네요. 이런 분들에 대해서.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제 기자 간담회를 통해서 이제 필요한 교육을 하고 있고, 학생들이나 국민 공감 자문단 등도 회의나 자문 회의 등을 통해서 서로 의견을 이렇게 교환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런 부분에 대해서 국민들이 어쨌든 계속 참여율은 높아지고 있지만 앞으로 더 국민의 참여를 좀 늘리기 위한 방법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어떤 걸 생각하고 계신지도 궁금합니다.
좀 뭐 여러 방면으로 홍보를 하고 있습니다만 다 참 쉽지는 않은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래서 국민들을 참여시키는 방법을 자체적으로 뭐 다양한 방법을 생각을 하고 있고, 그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국민공감자문단, 그리고 요즘은 이제 뭐 유튜브를 통해서 또 기관 홍보를 하면서 또 의견을 구하기도 하고 있고요.
네네네.
어떤 뭐 다양한 언론 매체 등을 통해서 의견을 구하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은 실제로 유튜버를 활용을 해서 통계청에 관한 내용이라든지 이런 걸 쉽게 알 수 있는 영상들이 올라와 있는 상태인가요?
네, 그렇습니다. 지금 시범적으로 실시하고 있습니다.
빅데이터 시대를 맞이한 만큼 통계청의 역할이 앞으로 더 많이 중요해질 것 같습니다. 동남지방통계청의 앞으로 계획은 어떻게 될까요?
지금 코로나19에 의한 현장조사 및 관련 그 업무들이 많은 변화를 가져오고 있습니다.
네네.
이런 변화된 패러다임을 가일층 발전적인 방향으로 보완할 계획입니다. 즉 전자조사 및 행정자료를 활용하는 것을 확대를 하고, 그다음에 현장조사, 즉 대면조사를 최소화해서 그 새로운 그 조사 방법을 강구를 할 예정이고요.
네. 네.
그리고 선행된 재택근무의 문제점을 보완을 해서 상시 재택근무제 정착에 중점을 두면서 포스트 코로나 정책에 부합한 현장조사 및 조직 운영의 효율화를 기하겠습니다.
네네.
그리고 앞에서 언급한 것처럼 지자체 맞춤형 컨설팅과 전문가 TF, 그리고 지역 네트워크 구축 등을 통해서 정책에 직접 적용할 수 있는 맞춤형 지역 통계를 개발해서 지역민의 그 삶의 질 향상에 직접 이어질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통계청에서는 아무래도 조사가 좀 방대하게 이루어지다 보니까 실제로 근무하시는 분들이 좀 어려움을 호소하는 부분도 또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주로 어떤 부분에서 좀 어려움을 호소하나요?
현장에 나가면 주로 이제 뭐 그 문이 닫혀 있다거나 또 문이 열려 있다고 하더라도 열어주지 않거나, 그리고 또 어렵게 그 면접이 실시됐다고 하더라도 불응을 하는 경우, 그다음에 조금 좋지 않은 그런 뭐 언동을 이렇게 하는 경우도 더러 있기 때문에 굉장히 직원들이 정신적인 그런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있습니다.
네네. 네네네.
따라서 그 시민 여러분들이 조금 더 정확한 통계를 만들기 위해서 협조를 해주신다면은 그 지방자치단체나 정부의 어떤 기본 정책 수립하는데 큰 도움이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네, 직원들이 또 이렇게 화합하는 것도 참 중요할 것 같거든요. 아무래도 일이 또 방대하고 양이 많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좀 잘 이루어지고 있는지도 마지막으로 좀 소개를 해주시죠.
직원들이 화합하는 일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항상 기관장으로서 이제 강조하는 분야가 소통과 화합인데, 소통 화합은 아무리 강조를 해도 지나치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네. 네. 네네.
그래서 소통 화합 방법을 구현하기 위한 방법으로 소통과 화합을 실현하기 위한 방법으로 뭐 그 체육대회나 그다음에 그 공감톡 서로 이렇게 주고받고 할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을 많이 갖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코로나19 사태가 부산 지역에 미친 영향을 통계 결과를 통해서 살펴보고요. 이 통계 기반으로 한 정책 수립의 중요성 얼마나 중요한지, 또 동남지방통계청이 어떤 일들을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이 시간 알아봤습니다. 이슈토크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